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오늘은 행복한 분갈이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짠! <laughs> 요 아이는 뉴헨의 진주입니다. 요 아이들 빨간 포트고요. 스피드 다육에서 개당 2,000원씩 데리고 온 요 뉴엔의 진주인 거고요. 요 아이들 10포트 합식해 주려고 합니다. 요 뉴엔의 진주는 이렇게 한여름에도 보라보라해서 너무 예쁘고요. 요 아이가 입술라인 형광 핑크로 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 요 뉴엔의 진주는 <laughs> 한여름에도 이렇게 예쁜 색감을 유지하니까 모든 다육만들의 사랑을 독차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 요 뉴엔의 진주인 거고요. 요 아이가 지금 이렇게 빨간 포트에 있지만 요 아이가 커지면 얼굴도 엄청 커집니다. 제가 지금 뉴엔의 진주를 아주 쪼꼬미 뉴엔의 진주 하나랑 얼큰이 뉴엔의 진주를 키우고 있습니다. 그 아이들 이따가 분갈이 다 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뉴엔의 진주는 제가 합식하려고 데리고 온 거고요. 요 보라보라해서 너무 예쁘잖아요. 제가 지난번에 스피드 다육에서 라일락도 보라보라해서 예쁘죠. 그 라일락을 5개 합식해서 키우고 있는데 그 아이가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합식해 주려고 데리고 왔어요. 너무 예쁘죠? <laughs> 이 아이 흙을 10개를 전부 다 털어볼게요. 이 아이가 지금 흙이 바틱 같으면서도 모래가 많이 섞인 그런 흙에서 자라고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빛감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요. 지금 요 빨간 포트, 요 뉴엔의 진주 너무 예쁘죠? 요 아이도 바틱이네요. 보니까 거의 바틱인데 부슬부슬해. 바틱이어도 굉장히 요 아이가 굉장히 딱딱하게 굳혀져 있어서 진흙처럼 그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도 많은데 요 아이는 의외로 흙이 부슬부슬해서 지금 흙 털기가 너무 좋고요. 이 아이가 지금 상태도 이렇게 말랑말랑합니다. 합식하기 좋은 상태고요. 배송 가기도 좋은 <laughs> 상태입니다. 이 아이들이 너무 물을 먹은 지 얼마 안 돼 있으면 물 먹은 지 얼마 안 돼 있으면 이 아이들이 배송하다가 잘못하면 잎장이 떨어지고 잎장이 부러지고 그럽니다. 근데 이 아이는 지금 배송하기도 좋고 분갈이하기도 합식하기도 좋은 그런 상태네요. 와, 오늘 키핑장 엄청 더웠습니다. 지금은 한 5시쯤 됐나? 시간이 조금 오후 늦게가 되니까 열기가 조금 식은 것 같아요. 해가 저쪽으로 넘어가서 강력한 빛이 없어서 그런지 훨씬 더 나은 거고요. 지금 옆에다가 선풍기를 틀어놓고 선풍기 소리가 좀 세게 날 수 있습니다. 선풍기 없으면 제가 분갈이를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laughs> 선풍기를 틀었어요.
오늘 키핑장이 너무 더워갖고 회원님들이 안 오시더니만 이제 저녁 때가 되니까 한 명 한 명씩 오셔갖고 물도 주고 농약도 주고 그러고 있습니다. 살균 살충 해주신다고 살균 살충도 하고 있고요. 지금 옆에 언니는 제가 분갈이 해달라고 일 시켰습니다. <laughs> 저의 밀린 분갈이 숙제. 언니가 옆에서 브라질리언 아이를 지금 두 개 합식하고 있습니다. 이따 합식 다 하면은 언니의 브라질리언도, 아니, 언니가 한 브라질리언도 보여드릴게요. 브라질리언이라고 하니까 지난번에 <laughs> 옆동 키핑장 이웃님이 브라질리언이 아니고 우라질 <laughs> X라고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왜 예쁜 브라질리언 보고 우라질 X라고 하냐 그랬더니 키워보라면서. 근데 저 브라질리언이 꽃이 엄청 예쁘게 핍니다. 완전 찐핑크, 핑크 보라색으로 진짜 예쁘게 꽃이 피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쇼트 짧은 영상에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요. 요 브라질리언이 색감 예쁜 꽃을 피워주고요. 또 털도 보송보송해서 귀엽습니다. 나름 귀여운데 이웃동 언니는 우라질 X라고 해갖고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오늘 분갈이는 여기 토분에다 해줄 겁니다. 저 뉴엔의 진주 10개를 들어갈 만한 화분이 없어서 요 토분을 선택했는데, 요 화분은 왠지 화분이 너무 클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 일단 해보겠습니다. 깔망을 깔았고요. 요 아이 중간 마사로 배수층 넣어줄게요. 요 화분이 깊어서 배수층은 좀 많이 넣어줍니다. 요 화분은 제가 창 심으려고 데려다 놓은 아이인데 뉴엔의 진주를 분갈이 하네요. 배합토를 좀 넣어주고요. 와, 흙이 많이 들어가네요. 가운데를 조금 봉긋하게 해볼게요.
가운데를 살짝 봉긋하게 해주고 소림마사로 살짝 먼저 좀 뿌려주고 나서 한 개씩 심어 볼게요. 이렇게 해주고 이제 가운데부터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가운데에 놓고 이 아이 쑥 가운데 센터가 맞아야 됩니다. 이럴 수가. <laughs> 일어나서 보니까 센터 안 맞아.
가운데부터 땡글어서 바짝 붙여가지고 심어.
가운데 네. 네.
그게 막 커지는 게 아니니까. 묻어져야 되니까. 묶어서 나중에 홀렁해지니까.
맞아. 가운데 센터 맞췄고요. 와, 10개 부족하겠다.
응?
10개가 부족할 것 같아.
아니, 잠깐만. 더, 아니.
응?
그러지 말고. 어디, 뭐, 화분이 부족하다고?
다육이가 부족할 것 같아.
아, 다육이가? 이거 좀 겉에가 남더라도.
그럼 너무 띄어져서 안 예쁠 것 같아.
아니, 아니야, 잠깐만. 이렇게 놔봐봐, 대충. 아니야.
모자라, 모자라.
어?
모자라. 두 바퀴는 안 돼.
두 바퀴는 안 되지.
그냥 넓게, 넓게, 넓게 잡아야겠대.
그러면은 넓게 잡아야 된다.
아, 그래.
아유, 또 모양이 안 됐네.
에이, 에이, 몰라.
이래 저래 이제 제 모양이 안 나오네.
에이, 화분이 너무 커.
그러니까. 화분이 너무 크네.
아니야, 언니. 뉴엔의 진주가 얼굴 커지면 또 엄청 커져. 크게 키워보지 뭐.
그럴까?
아이고, 이럴 수가. 둘, 넷, 다섯. 요 뉴엔의 진주가 얼큰이는 또 얼큰이로 자랍니다. 요 아이들 얼큰이로 자라길 바라며 듬성듬성 심고 있어요. 아, 예. 생각한 게 이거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완전 빽빽하게 심으려고 했는데.
아니야, 별로 안 예뻐.
이럴 수가.
별로 안 예뻐.
이거 아닌데. 화분을 조그만 데다 옮겨야 되나?
한번 다른 거 해볼까?
아, 정말.
하기는 엄청 빨리 하네. 꾹 눌러주니까 들어가기도 잘 들어갑니다. 어머, 하나가 남았네? <laughs> 이게 뭐야? 어때, 언니?
아, 예뻐.
예뻐?
이렇게는 예쁜데.
아, 그래. 그냥 이렇게 해. 좀 쫌쫌하게 해서 하나 더 심어줘야겠네. 하나가 남았어.
그러면은 하나 남았는데 좀 쫀쫀하게 심는다고?
응. 응. 그러면 될 것 같아, 언니. 어때?
근데 센터가 제일 큰 거 심은 거야? 맞아?
오늘 다 사이즈 다 그게 그거야. 다 그게 그거야. 됐습니다. <laughs> 가운데 한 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걸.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더 있었어야 돼. 화분이 너무 큽니다. 크게 한번 키워볼게요. 제가 원한 그림은 이게 아니었는데 이상한 그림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뉴앤의 진주 10포트 합식했습니다. 제가 봉긋하게 해서 앞에서 정면으로 보면 이렇게 아치형으로 보이는데요. <laughs> 항공샷으로 보면 이렇게 가운데가 좀 휑합니다. 이 아이 가운데 한 줄 더 해줬으면 더 어땠을까 싶기도 한데요. 또 너무 빽빽하게 심으면 요 보라돌이들이 숨을 잘 못 쉴까봐 이것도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요 아이가 요 뉴앤의 진주가 엄청 잘합니다. 제가 얼큰이 뉴앤의 진주 보여드릴게요. 짜잔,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가 얼큰이 뉴앤의 진주입니다. 얼굴이 얼마나 크냐면요, 옆에다 놓고 보면 이렇게 큽니다. 이 아이 제 주먹이랑도 비교가 되죠. 이렇게 예쁘게 자랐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작년에 손깍지가 생겨갖고 제가 조금 고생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거고요. 저의 1호 뉴앤의 진주입니다. 이 아이. <laughs> 이거 보세요. 저랑 한 2년 반 정도 저랑 같이 자란 것 같아요. 요 빨간 포트 외목대로 이렇게 완전 목대 기다려서 얼굴 완전 조그맣게 갖췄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왕왕 초보 때 데려다가 키운 거고요. 보니까 작년 8월에 분갈이를 한번 해줬습니다. 작년 8월에 한 2년 만에 분갈이를 해줬었던 거고 다시 1년이 지난 상태고요. 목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라일락입니다. 요 라일락 제가 5개 합식을 해준 거고요. 완전 건강하고 짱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올해 합식을 해줬던 것 같아요. 1월 22년 1월 15일 날 데리고 왔네요. 지금 한 6개월쯤 됐습니다. 한 6개월쯤 되는 요 라일락 합식도 이렇게 보라보라해서 너무 예쁘죠? 요 뉴엔의 진주가 라일락보다는 요 뉴엔의 진주가 색감 훨씬 예쁘죠. 잎장도 훨씬 동글동글하고요. 그래서 저는 요 뉴엔의 진주를 꼭 합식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오늘 생각한 그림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예쁩니다. 이렇게 했고요. 언니가 브라질리언 합식해 놓은 거 보여드릴게요. 짜잔! <laughs> 요 아이 브라질리언 6월 25일 날 제가 스피드에서 두 포트, 한 포트에 2,000원이었습니다. 완전 가격 착한 요 브라질리언, 이렇게 보면 솜털을 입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요 아이가 새빨간 아주 예쁜 꽃을 피워준답니다. 요 롱분에다가 이렇게 심은 이유는 요 아이가 이렇게 늘어져요. 요 아이가 이렇게 늘어지는데 언니의 브라질리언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가 언니의 브라질리언입니다. 언니의 요 예쁜 브라질리언을 보고 제가 요 아이를 데리고 온 거예요. 얘 몇 년 키웠어, 언니?
이거?
응.
이거 한 3년 됐어.
3년?
응.
헉, 세상에. 요 브라질리언이 완전 미니분?
색감이.
콩분보단 살짝, 콩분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콩분이지.
요 콩분에서 이렇게 한 3년 정도 키웠다고 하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 브라질리언이 꽃을 정말 예쁘게 피워지는 모습을 제가 보고 저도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요 아이가 이렇게 목대를 늘어뜨려서 이번에는 제 거는 이렇게 롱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요 아이들도 종종 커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 뉴엔의 진주 10포트 합식 영상 마칠게요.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